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곳 나주에서 여러분과 함께 예비 고1을 위한 학습법 및 EBSi 활용법에 대해서 여러분과 만나게 된 박민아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일단 설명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 앞에선 제 소개를 간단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지금 경기도에서 10년차 현직 교사로서 근무하고 있고요. 사회교사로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통합사회, 법과 정치, 사회문화 등을 가르치면서 학생들을 만나고 있고요. 2014년부터는 EBS라는 공간에서 전국의 많은 친구들하고 법과 정치, 통합사회라는 강의를 통해서 만나고 있고, 아마도 2019년에는 연계교재인 수능특강 강의로, 법과 정치 강의로 여러분을 만나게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네. 저는 오늘 여러분과 어떤 내용을 가지고 주로 설명을 가고 이야기를 나눌 거냐면요. 요 5가지 내용을 가지고 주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선생님은 지금 고등학교 1학년 담임을 맡고 있는데요. 여러분보다 앞서 고등학교를 다녔던 언니, 오빠, 형, 누나들, 그리고 EBS라는 공간을 통해서 만났던 전국의 다양한 학생들, 지금은 대학생이 되고 혹은 남학생의 경우에는 뭐 군대에 가고 이미 대학교를 졸업한 친구들도 간혹은 보이는데요. 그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느꼈던 거, 아, 여러분이 이런 건 좀 미리 알고 왔으면 좀 좋지 않을까? 시행착오를 좀 줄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자, 그래서 제일 첫 번째는요. 대부분 여기 앉아있는 학생들은 예비 고1 친구들이고, 그리고 예비 고1 친구들의 학부모님들이 많이 오셨다고 알고 있어서 첫 번째 내용은 고등학교 생활을 대비하는 우리들의 자세라는 제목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그 내용의 첫 번째는요. 성적은 당연한 거지만 공부한 만큼 올라요. 그런데 나선형으로 오를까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내가 공부한 만큼 눈에 보이게, 내가 10만큼 공부했으면은 10만큼의 성적이 오르고 30을 공부했으면은 30만큼의 성적이 오를까요? 아마도 중학교 때는 그렇게 올랐을 수 있어요. 선생님이 과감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건 일반적으로 고등학교에서는요, 성적이 이렇게 나선형으로 오르지 않아요. 성적은 분명히 노력한 만큼 오르기는 하지만 나선형으로 오르지 않는다면 어떻게 오르는 걸까요? 성적은요, 이런 모양대로 올라요. 이렇게 계단식으로. 그래서 오늘도 선생님이 우리 반 친구랑 막 상담을 했는데, 오늘이 중간고사를 보고 1차 지필평가를 보고 성적표가 나와서 우리 반 친구들하고 막 얘기를 했는데, 아, 선생님 저 공부했는데 성적이 안 올랐어요. 저 진짜 이번 이게 때려쳐야 될까 봐요. 막 이런 얘기를 해요. 그 친구들한테 늘 해주는 얘기예요. 오늘 이곳에 와서도 여러분께 먼저 들려주고 싶어서 했던 얘기인데요. 성적은 계단식으로 올라요.
나선형으로 내가 10을 공부한 만큼 10이 오르지 않고요. 10을 공부했어도 5가 오를 수 있어요. 즉, 조금 앞에 가서 설명을 하면은 내가 공부를 했을 때 성적이 오르지 않는다. 요곳에 올 수도 있는 거예요. 내가 공부를 조금 더 하면 한 계단 올라가요. 근데 그러고 나서 또 보이지 않는 길을 계속 쭉 걸어가야 돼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지점에 도달하면은 계단식으로 다시 점프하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많은 친구들이 이 계단식으로 올라갈 때 평지 부분을 힘들어해요. 당연하죠. 공부를 해도 성과가 보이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조금만 더 참고 계속 앞으로 가다 보면은 언젠가 그 앞에서 계단으로 발돋움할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계단식으로 오르기 때문에 공부한 만큼 성적이 나오지 않는다고 조급해하지 말고 내가 언젠가는 지금 이 힘든 부분을 견디고 나면은 계단식으로 한 번 더 점프할 순간이 오겠구나라고 여러분이 좀 마음을 먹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첫 번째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얘기였고요. 두 번째는 선생님이 일부러 요 내용을 가지고 와봤어요. 공부 장소 어디까지 가봤니? 공부 장소라고 했을 때는요, 그냥 책상이 있는 곳? 이게 공부 장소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다양하죠. 뭐 이를테면은 칸막이가 쳐져 있고, 뭐 주변이 어둡고, 나 혼자 공부해야 되는 독서실도 있고요. 혹은 이렇게 대학교 열람실이라든지 혹은 뭐 시립도서관이라든지 학교 자습실도 있을 수 있고요. 아니면 집에서 공부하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죠. 근데 이 공부 장소는 다양해요. 그리고 우리 지금 여기 모여있는 친구들의 생김새, 여기 모여있는 친구들의 성격 모두 다 달라요. 그 말은요, 각자 자신에게 맞는 공부 장소가 다르다라는 거예요. 우리 한 시간을 공부하더라도 더 많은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나한테 큰 효율을 올려줄 수 있는 공부 장소를 찾아야 돼요. 근데 그 공부 장소를 고등학교 1학년이 돼서 중간고사를 앞두고 아무것도 모른 채 그냥 친구가 독서실 다니서 같이 가재요. 엄마가 집 앞에 도서관 있다고 다니래요. 라고 다녔다가는 나와 맞지 않는 장소일 경우에 같은 한 시간을 공부해도 그만큼의 효과가 안 나오는 거죠. 고등학교 공부는 시간 싸움이에요. 누가 더 빨리 시행착오를 줄이느냐예요. 나에게 맞는 공부 장소가 어딘지 찾으려면요, 지금부터 한번 돌아다녀 봐야 돼요. 예를 들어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시행착오를 겪은 결과 독서실에서 공부하면 안 맞아요. 혼자서 공부하고 주변이 깜깜한 곳에서 공부하면은 저 혼자와의 싸움에서 계속 지는 거예요. 그럼 저는 어디가 잘 맞느냐? 주변에 공부하는 친구들이 잘 보이는 곳. 그래서 대학교 때는요, 일부러 고시 공부하는 선배들이 모여있는 대학교 열람실에서 공부했고요. 독서실에서 공부를 할 때에는 좀 개방적이면서도 옆에 있는 사람들이 무슨 문제집을 푸나, 옆에 있는 사람들은 지금 어디까지 공부했나 요런 거 볼 수 있는, 약간 살짝 염탐할 수 있는 그런 곳에서 일부러 공부했어요. 그게 선생님의 성향, 나의 성향이라는 건요. 저도 돌아다니면서 여러 번 실패를 겪으면서 찾은 결과예요. 선생님 여러분에게 정말 꼭 당부하고 싶은 얘기는요. 나에게 맞는 공부 장소를 시험 기간을 앞두고 찾으면 이미 늦어요. 우리 지금 어느 정도 시간적 여유가 있는 상태잖아요. 예비 고1 친구들이라면. 나에게 맞는 공부 장소를요. 지금부터 미리 한번 다녀보는 거예요. 집 앞에 독서실도 다녀보고요. 뭐 도서관도 다녀보고요. 아니면 집에서도 한번 해보는 거예요. 나에게 맞는 공부 장소를 미리 찾아서 정말 고등학교 1학년 생활이 스타트 됐을 때는 나한테 맞는 장소는 여기야. 난 여기서부터 공부를 시작해야지라고 몰입할 수 있는 그 순간, 시행착오를 줄이는 순간이 꼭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내용은요. 인강과 관련된 내용이에요. 아마도 인강을 들어본 친구들도 있을 거고요. 오늘을 기점으로 들어볼까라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요. 이 내용도 선생님이 오늘 막 방금 막 이게 기차를 타기 전에 우리 반 친구랑 상담했던 내용이에요. 그 친구가 한국사 공부를 열심히 했대요. 한국사 성적이 안 나온 거예요. 그리고 막 얘기를 하다가 너 한국사 공부 어떻게 했니? 라고 했더니 아, 선생님 저 인강도 듣고요. 막 인강도 듣고요. 막 인강도 들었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강 듣고 뭐 했는데? 했더니 인강 들었죠 뭐예요? 라고 묻는 거예요. 즉 인강을 그냥 듣기만 한 거예요. 당연하죠. 듣기만 하면 성적이 절대 오르지 않아요. 인강을 듣기만 하잖아요. 보기만 하잖아요. 공부 되게 많이 한 것 같아요. 굉장히 뿌듯해요. 막 인강 막 3강씩 듣고 막 완강했다. 나 너무 뿌듯해요. 막 나 오늘 공부 너무 열심히 했어 라고 뿌듯한데 사실 내 머릿속에 남는 거 없어요. 그거 정말 안 좋은 게 공부를 했는데 안 나왔다고 오해해요. 아니에요. 과감히 말씀드리면은 인강을 듣는 건 공부를 한 게 아니에요. 내가 내 공부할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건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인강을 듣고 내 것으로 소화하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인강 한 강에서 선생님이 무엇을 강조하셨는지, 그 인강 한 강에서 중요했던 내용은 뭔지 인강을 끄고 바로 복습하셔야 돼요. 이건 선생님이 EBS에서 강의를 하면서 느낀 건데요. 인강을 듣고 다음날 해야지. 아우 피곤해. 눈도 피곤하고 좀 이렇게 참았던 스마트폰도 하고 싶고 침대에 눕고 싶고 그래서 누워요. 그 순간 자고 나면 까먹어요. 자고 나면 까먹어요. 여러분 어제 먹었던 저녁 기억나요? 대부분 자고 나면 기억 안 날걸요? 하다못해 인강도 마찬가지예요. 선생님이 정말 한 4년, 5년간 인터넷 강의를 하면서 느낀 점은요. 인강을 듣고요. 여러분 것으로 소화를 시키려면 듣자마자 복습하세요. 듣자마자 하시면 30분이면 끝나요. 하지만 다음날 복습하면 이게 뭐였지? 아, 인강에서 뭔가 이 내용 있었는데 라고 하면서 시간이 더디게 흘러요. 여러분의 시간 효율적으로 아끼기 위해서는 기억하세요. 인강 듣자마자 바로 여러분의 것으로 소화하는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내용이에요. 이제 두 번째 큰 제목으로는요. 고등학교 1학년 생활을 잘 보내는 방법이라는 타이틀로 한번 잡아봤어요. 고등학교 1학년 생활을 잘 보내는 방법의 타이틀로는요. 생활기록부의 중요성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생활기록부의 중요성에 대해서 뭐 선생님이 지금 다 설명할 순 없고요. 그 중에 일부 항목, 생활기록부의 교과학습 발달 상황을 잘 챙기자라는 제목으로 갖고 왔습니다. 선생님이 교과학습 발달 상황은 이런 거야 라고 설명하기보다 실제 사례를 들고 와야 될 것 같아서 실제 사례를 과감하게 들고 왔어요. 여기. 이게 작년에 선생님이 담임을 했었던 친구, 지금 고등학교 2학년이죠. 물론 그 친구의 허락 받았어요. 그 친구의 허락 받고 이렇게 쓸 거야 라는 거 알려주고 그 친구의 부모님한테까지 허락을 받았어요. 그래서 혹시 몰라서 이게 밑에 이름은 지웠는데 어쨌거나 이 친구의 교과학습 발달 상황에 대한 내용이에요. 교과학습 발달 상황은요, 크게 두 군데로 나뉘어요. 내신 성적이 나오는 저 윗부분하고요. 이렇게 쭉 나오는 부분이 교과 세부 능력 특기사항이에요. 아마 지금 고1 친구들이 있다면요. 이건 이 친구들이 이 친구가 1년 동안 이렇게 적힌 누적된 교과 세부 능력 특기사항인데 아마 아는 친구들은 왜 이렇게 많이 적혔어? 라는 친구들이 있을 거고요. 예비 고1 친구들은 저게 많이 적힌 거야? 라는 친구들이 있을 텐데요. 이 친구 정말 많이 적힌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인지 하나씩 선생님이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요. 내신 등급이 나와 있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보는 거냐면은 요 부분 보이세요? 요 부분? 요 부분이 의미하는 건요. 단위수입니다. 단위수를 쉽게 설명하면 우리 학교에 교실 앞에 시간표 있죠. 시간표에 국어가 몇 시간 들었는지, 영어가 몇 시간 들었는지, 수학이 몇 시간 들었는지예요. 쉽게 설명하면은 예를 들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바로는 한국사는 단위수가 3시간이죠. 그럼 일주일 시간표에 3시간 들어있는 거예요. 대학교마다 조금씩은 다르지만 대부분 단위수가 높을수록 더 높은 가중치를 부여해요. 이거 오해하면 안 되는 게 단위수가 낮으니까 난 그 과목 버려야지. 뒷부분에 얘기하겠지만 그 의미가 아니에요. 단위수가 높을수록 조금 더 내가 신경을 써야 된다라는 의미가 돼요. 내가 받은 등급에 대학교별로 단위수를 가중치를 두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좀 여러분이 단위수라는 개념을 좀 미리 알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이 부분에 나와 있는 게 내신 등급이에요. 이 친구 사실은 그냥 일반계 고등학교예요. 경기도에 있는 일반계 고등학교인데 잘하는 성적은 아니에요. 1학년 때 잘했던 성적은 아닌데요. 이 친구가 앞에 말했던 시행착오를 다 겪은 친구예요. 선생님 저 진짜 중학교 때처럼 공부했는데 성적이 안 올랐어요. 1학기예요. 4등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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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등급, 2등급, 2등급, 3등급, 3등급. 잘한 것도 아니고 못한 것도 아닌 성적이에요. 그래가지고 선생님 저 진짜 때려치고 싶어요. 안 할래요 라고 했는데 정말 계속 노력했어요. 아침에 수업하기 전에 1시간 먼저 공부하고 끝나고 공부하고 막 버스 타면서 단어 외우고 이렇게 한 결과 2학기 때 거의 대부분 2등급으로 올랐죠. 이 친구의 2학년 성적을 미처 가져오지 못했는데 이 친구 지금 2학년 문과 전교 1등 됐어요.
계단식으로 올라요. 계단식. 이 친구 포기하는 순간 맞았는데 계단식으로 한 번 점프하니까 추진력이 붙은 거예요. 이거 재밌구나. 하면 오르는구나 라는 생각에 지금 막 달려가고 있어요. 이 친구의 내신 등급이 요렇게 되는 거고요. 뭐 이게 중요하다라기보다는 이제부터 보여드릴 거는요. 요 부분이에요. 내신 등급은요. 중간고사 1차 지필평가라고 하죠. 그리고 수행평가 2차 지필평가를 모두 합산해서 나옵니다. 선생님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요. 특히 고1 담임을 하면서 가장 당황스러웠던 경우가 막 처음 시험이 끝나고 와요. 그 다음에 아직 중학교 티를 못 벗은 친구들이 선생님 저 전교 몇 등이에요? 막 물어봐요. 약간 당황했죠. 선생님 중학교에서 근무를 해본 적이 없거든요. 계속 고등학교에서 근무를 했는데 아니 그게 왜 궁금했더니 아니 왜요? 중학교 때는 알려줬는데 왜 안 알려줘요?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계산 따로 안 하는데 아 그래서 전교 몇 등이냐고요? 막 계속 그래서 아 몰라 막 이렇게 하고 막 보내거든요. 왜냐면요. 굳이 전교 석차가 큰 의미가 없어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단위수별로 과목별 석차가 훨씬 더 중요해요. 이를테면요. 이 얘기를 드리는 이유가요. 1등급은 전체 수강자 중에서 4% 선에서 잘려요. 2등급은 11%, 3등급은 23%예요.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지금 근무하는 학교에서는요. 8명까지가 전교 8등까지가 1등급이에요. 내가 국어시험을 봤는데 1차 지필평가 성적이 성적표에 그러니까 석차, 과목별 석차 나오거든요. 중간고사를 봤는데 내가 10등이야. 이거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내가 수행평가 조금 더 챙기고 기말고사 실수 안 하면 얼마든지 1등급으로 올라갈 수 있다는 걸 의미하는 거겠죠. 내가 만약에 이를테면 23등까지가 2등급인데 내가 지금 영어가 22등이야. 이거 뭐 의미하는 거예요? 정말 내가 영어 실수 하나, 스펠링 하나 서술형에서 까딱 잘못 쓰면 수행평가 하나만 준비 안 하면 얼마든지 3등급으로 떨어질 수 있다는 의미예요. 지금 이 얘기를 듣고 있는 친구들 전교 석차는 그냥 내 기분만 좋아지는 거예요. 내 기분만, 그냥 우리 학교에서 내가 어느 정도일까? 이것만 중요한 거죠. 정말 정말 중요한 건 과목별 석차라는 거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이 부분은 잠깐만 빨리 설명해 드리면요. 선생님이 아까 보여줬던 교과 세부능력 특기사항의 일부를 들고 온 거예요. 이걸 들고 온 이유가 이거는 요즘 생활기록부의 트렌드상 학생마다 개개인별로 다르게 적혀요. 그럼 여기 뭐가 적혔는데요? 라고 물어본다면 법과 정치는 이게 선생님이 적은 거거든요. 수업 시간에 이 친구를 가르치면서 이 친구가 인상적으로 활동했던 거 적었어요. 그리고 이 친구의 진로랑 연결돼서 이 친구는 경영학과를 희망하는 친구인데 이 친구랑 관련된 내용을 선생님이 조금 적어줬고요. 그리고 이 친구가 학습을 어떻게 하는지, 수행평가는 어떤 거 잘 받는지, 무엇을 특히 잘하는지 내용을 쭉 적어줘요. 예를 들어 한국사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요. 뭐 정말 별거 아닌 거라고 생각한 거. 이 친구가 문화재 공모전 수업을, 문화재 공모전 대회에 나갔거든요. 그 대회에서 첨성대 모형을 제작했는데 아 선생님 봤을 때는 진짜 초등학교 한 3학년이 만든 퀄리티예요. 솔직히 얘기하면. 근데 걔가 너무 수업 시간에도 열심히 하고 막 그거를 위해서 막 밤새 준비한 걸 아니까 한국사 선생님이 적어준 거 보세요. 첨성대의 멋진 외형뿐만 아니라 과학적인 건축 기법에서 감동을 받았으며 지점토를 하나하나 쌓는 제작 과정에서 인내심을 기를 수 있게 함. 이 친구요, 수업 시간에 진짜 누가 봐도 반짝반짝 열심히 들었어요. 그거 보고 선생님이 안 한 걸 써주진 않아요. 하지만 어느 정도 했다. 선생님이 예쁘게 정말 이 친구의 모든 모습을 종합적으로 생각하셔서 과목별 특성에 맞게 적어주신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 대학교 수시에서 특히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빛을 발하는 거죠. 이 친구가 뭐 사회과학 계열의 학과를 갔다, 법과 정치에서 이를테면은 국제사회를 바라보는 자유주의 관점에서 만점을 받았는데 자유주의 관점의 한계점이 뭔가요? 라고 얘기했으면 그거를 입증할 수 있어야 돼요. 자유주의 관점의 한계는 이러이렇습니다. 라고. 그렇게 사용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정리할 수 있는 거는요. 수업 시간 활동은 성실히 참여하기. 아까 보셨죠? 비록 초등학교 3학년의 퀄리티라도 수업 시간 열심히 활동했으면은 첨성대를 쌓으면서 과학적 경험을 느꼈고 인내심을 쌓았다라고 선생님이 써주실 수 있는 거고요. 물론 선생님들마다 다른 거지만요. 두 번째는 교과 선생님을 든든한 내 편으로 만드는 거예요. 내가 저 선생님한테 잘 보여야지, 뭐 저 선생님한테 막 계산적으로 보여야지 이 의미가 아니라 사실은 막 친구들이 와서 선생님 영어 듣기 어떻게 해요? 라고 물어본다면 선생님은 영어 듣기 그냥 많이 들어 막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잘 그 분야는 선생님이 전문가가 아니니까요. 하지만 영어 선생님하고 친하게 지낸다, 내 편이 된다. 영어 듣기랑 관련해서는 영어 선생님한테 물어보는 게 가장 효과적이죠. 이를테면 독서를 해야 되는데 영어 원서를 읽고 싶은데 처음부터 어려운 거 읽기는 그렇고 그렇다고 해리포터를 읽기는 해리포터도 어렵고 그럼 나 뭐 읽어야 되지? 라고 할 때 영어 선생님 찾아가는 거예요. 만약에 영어 선생님이 내 편이 아니다. 대답해 주실까요? 그냥 아무거나 읽으렴 이렇게 해주시겠지만 정말 이 친구의 성적과 상관없이 이 친구의 든든한 편이 됐다 알려주시겠죠. 지금 너의 수준에서는 이 정도니까 이 정도를 키울 수 있는 걸 해보는 건 어떨까라고. 선생님을 내 편으로 만드셔야 되고요. 끝판왕은 교과 성적이에요. 아까 선생님이 보여줬던 그 내신 성적의 사례, 그 친구 지금 계단식으로 막 올라가고 있어요. 아마 이 친구 선생님이 장담하는데 떨어지진 않을 것 같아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중요하게 보는 거는요. 원래 잘한 친구도 좋아하지만 성장 가능성을 보여준 친구도 좋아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떤 과목도 버리지 말자예요. 단위수가 낮다라고 안 중요한 거네 라고 버렸다가는 학생부 종합전형의 성실도 측면에서 마이너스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까지 여러분이 조금 기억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고등학교 1학년 생활을 위해서는요. 첫 번째도 시간관리, 두 번째도 시간관리요. 지금 선생님이 담임을 하고 있는 고등학교 1학년 친구들이요. 종례할 때마다 울어요. 종례하는 내용이 내일 숙제 보니, 내일 수행평가 보니, 대회 언제까지니, 이거 공모전 언제까지니, 지금 다 했니, 뭐 냈니, 맨날 이 얘기만 하거든요. 시험이 끝났다고 놀 수 있는 게 아니라 시험 끝나면 대회 참여해야지, 뭐 예선 나가야지, 수행평가 준비해야지. 수행평가 한 과목만이냐? 우리 반 친구도 시간표 잘못 걸려서 하루에 4시간, 7시간 중에 4시간 수행평가 본 적 있어요.
이 모든 거 관리하시려면요, 선생님이 추천하는 건데 플래너를 작성해 보세요. 이거는 작년에 선생님이랑 수업했던 친구가 같이 우리 반 친구가 작성했던 플래너인데요. 오늘 내가 뭐 할지를 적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무엇을 했는지를 적어보는 거예요. 의외로 혼자 공부한 시간이 별로 없어요. 이 친구가 굉장히 성실한 친구임에도 불구하고 막 핸드폰 자고 수다, 뭐 다이소 가기, 막 영화 보기, 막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쓰고 나면은 내가 갖고 있는 시간 중에 버리는 시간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 깨달을 거예요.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는 간략하게 적고요. 내가 오늘 무엇을 했는지를 한번 적어보세요. 그 결과 여러분이 플래너를 작성해서 각종 대회, 수행평가, 준비물 꼼꼼하게 챙기셔야 되고요. 온전히 공부할 시간을 평상시 2시간, 시험기간 4시간은 되도록 하시면 좋아요. 이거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시겠지만 한 번만 해보세요. 평상시 2시간 굉장히 힘들어요. 인강 듣는 거 아까 내 공부 시간에서 빠진다고 했어요. 한번 요거는 추천드리는 거고요. 자, 그다음에 독서의 중요성에 대해서 짧게 설명을 드리면은 진로가 정해졌으면 독서, 정해지지 않았어도 독서예요. 예를 들어 진로가 간호사로 정해졌어요. 그럼 어떤 분야 책 읽어야 될까요? 뭐 간호, 의료, 생명과학 이쪽 읽어야겠죠. 진로가 만약에 경영학, 회계 쪽으로 정해졌다. 뭐 읽어야 될까요? 뭐 사회과학 전반, 경영학, 경제학 이런 걸 읽어야 돼요. 진로가 안 정해져 있다. 특히 독서하셔야 돼요. 다양한 분야의 독서를 통해서 내가 어떤 분야에 관심이 있는지 찾는 방법이 될 수 있거든요. 진로가 정해졌으면 독서, 정해지지 않았어도 다양한 분야의 독서를 통해서 나와 맞지 않는 분야를 쳐내는 것도 방법이에요. 나랑 맞는 걸 찾아야지라는 것보다는 아, 이건 나랑 안 맞네? 라는 거를 쳐내면서 나와 맞는 진로를 찾아가는 것도 방법입니다. 자, 이제 세 번째로 대입제도 개편 및 학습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고자 해요. 결국에 아무리 수능 비중이 뭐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한다고 해도 수능 최저도 중요하고요. 여전히 내신과 수능도 당연히 중요한 거죠. 따라서 이 방법은요, 개념 확립, 기출분석, 실전 대비로 들어가는데요. 많은 친구들이 헷갈리는 게 개념 확립을 힘들어요. 하지만 이 부분이 무너지면은 이 위에 있는 기출분석도 무너져요. 기출분석은요, 조급해하면 안 돼요. 이건 나중에 3학년이 돼서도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부분이지만 개념이 무너지면은 아무것도 되지 않아요. 개념이 무너지면 기출분석도 되지 않고요. 실전 모의고사, 문제풀이 그 어떤 것도 되지 않습니다. 개념 확립이 힘들더라도 탄탄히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 반드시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뭐 수능 국어의 경우에는요. 2022학년도 여러분 중3인 경우에는요. 새로운 과목 언어와 매체라는 과목이 하나가 등장을 해요. 그래가지고 지금과 다르게 언어와 매체 화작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하고, 지금은 대부분이 공통 과목이지만 이제 공통과 선택 과목으로 나뉜다라는 거 그냥 참고 삼아 아 이런 게 있구나 정도만 알아두셔도 조금 남들보다 더 빠른 정보를 얻고 가는 거겠죠. 자, 두 번째는 수능 수학의 경우에요. 수능 수학의 가장 중요한 점은요, 가, 나형 구분이 폐지됩니다. 지금 고1 친구들까지는요, 가형과 나형으로 나뉘지만 이제 중3의 친구들은 가형과 나형이 폐지되고 공통 선택으로 나뉘게 된다라는 거 기억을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제 탐구 영역과 관련된 내용이에요. 탐구 영역은요, 지금 고1 친구들까지는 사회탐구 계열에서 두 과목, 과학탐구 계열에서 두 과목을 선택을 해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중학교 3학년 친구들부터는요, 사탐, 과탐을 합쳐서 이 중에 두 과목을 선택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아마 근데 대부분의 친구들이 좀 처음에는 이게 뭐지? 라고 헷갈리겠지만 그냥 전체 선택하는 영역 중에서 두 개를 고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일반적으로 사회탐구 영역에서는요, 사회문화, 경제, 정치와 부업, 한지, 세지, 생활과 윤리, 윤리와 사상, 동아시아사, 세계사가 있는데요. 이걸 외우기보다는 그냥 이런 게 있구나, 이게 수능 과목이구나 라는 것만 지금은 알아두셔도 무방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내가 뭘 해야지 라는 것보다는 여러분한테 뒤에 가서 말씀드리겠지만 나에게 맞는 과목이 뭔지 모르잖아요. 고등학교 수업을 한번 들어보고 인강도 들어보고 나랑 한국지리랑 잘 맞네? 아니야, 나는 좀 역사 원래 좋아해. 나는 동아시아사랑 잘 맞는 것 같아. 라고 고등학교 입학 후에 생각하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지금은 아, 저런 과목이 있구나. 나중에 무언가를 선택해야 될 때 나한테 맞는 걸 선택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요. 과학탐구 영역에는 물리 1, 2, 화학 1, 2, 생명과학 1, 2, 지구과학 1, 2 이런 식으로 나뉘어지고요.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특히 이과 계열의 진로를 희망하는 친구들의 경우에는 이러한 과목들이 있구나 정도만 지금은 알아두셔도 크게 무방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요, 탐구 영역에서 아까 과목을 골라야 된다라고 했죠. 고를 때 방법이에요. 고를 때는요, 최대한 빠르게 결정하는 게 유리한 거고요. 당연한 말이지만. 그리고 연관성이 있는 비슷한 과목을 선택하는 것이 유리하지만 필수는 아니에요. 필수는 아니라는 거. 그리고 세 번째로 내가 좋아하거나 잘할 수 있는 과목을 선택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난 옛날부터 역사책 많이 읽었어. 그럼 동아시아사랑 세계사에 아무래도 관심이 많아지겠죠. 이 부분은 선생님이 학교에 있으면서 강조하고 싶은 건데요. 학교 상황을 고려해서 선택해 주세요. 이게 지금은 약간 와닿지 않겠지만 고등학교 입학 후에 내신과 연결되는 과목을 들으세요. 왜냐면은 꼭 몇몇 친구들은 학교에서 열리지 않은 교과목을 굳이 굳이 정시에서 수능에서 선택을 해요. 이거 비효율적이잖아요. 학교에서 내신 공부할 때 공부했던 거 조금만 더 추가해서 개념 확립해서 수능 가서 써먹으면 되잖아요.
학교에서 개설된 교과목을 수능에서 선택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라는 거. 물론 학교에서 선택되지 않은 걸 해도 되지만 그래도 효율적으로 하려면은 요 방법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제 거의 막바지로 가고 있는데요. 일단은 EBS 콘텐츠 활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자 해요. 지금 중3 친구들을 위해서는요. 고등 예비과정이라는 게 있어요. 고등 예비과정은 국어, 수학, 영어, 한국사, 특히 우리 작년부터 신설된, 그러니까 올해부터 새롭게 나오고 있는 통합사회, 통합과학도 있다라는 거 미리 기억을 해주시고요. 특히 올림포스라든지 혹은 아까 왜 동영상에서 우리 시작하기 전에 봤던 50일 수학 혹은 선생님이 강조하고 싶은 건 여기 개념 완성이에요. 통합사회랑 통합과학은요, 전국에 있는 모든 학교가 배워요. 그리고 학교마다 다르지만 최소 3단위로 거의 규정되어 있어요. 선생님의 학교 같은 경우에는 4단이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추천하는 거는요, 선생님이 여러분께 추천하는 건요, 통합사회, 통합과학의 경우에는요, 개념 완성이든 고등 예비과정이든 다 듣지는 못하더라도 절반 힘들면 절반의 반이라도 입학 전에 듣고 오시면요, 고등학교 입학 후에 훨씬 더 유리하실 거예요. 이거 꼭 개념 완성이라는 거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미 인터넷 강의도 열려 있고 오픈되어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맞춤형 커리큘럼 같은 경우에는요, 내가 과연 지금 무엇이 필요한지, 난 문제풀이가 필요한지, 아니면 내가 뭐 내신 대비가 필요한지 검색을 통해서 선생님 페이지로 다양하게 바로바로 갈 수 있다라는 거 하나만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내가 뭐 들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 이 맞춤형 커리큘럼을 이용하시면은 조금 수월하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대입 상담실 같은 경우에는요, 관련된 내용을 가지고 이 순서대로 이렇게 진행이 되니까 아, EBS에서도 대입과 관련된 나의 고민을 들어주는구나 라는 것만 알고 계셔도 EBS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여러분이 필요하신 정보 찾아가실 수 있겠죠. 이제 고등학교 입학한 후에는요, EBSi 홈페이지와 친해지는 연습을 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자, 이 입시 설명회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도요, 14일 이후 2주 후에는 이렇게 무료로 다시 볼 수 있다라는 거, 관련된 내용도 볼 수 있다라는 거 하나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강의를 마무리하는 과정에서 여러분께 한마디 드리면요. 분명히 여러분이 고등학교 생활을 하면서 친구 관계든 선생님과의 관계든 성적이든 운명이 필요한 순간, 행운이 필요한 순간이 와요. 근데 행운은요, 아무한테나 오지 않고요. 노력하는 사람에게만, 바로 운명이 노력하는 사람에게만 행운이라는 다리를 놓아준다라고 해요. 여러분의 펜이 가는 곳에 언젠가는 꼭 정답이 가기를 선생님이 먼 발치에서나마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설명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